징계 수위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중징계 이상이 될 거라는 건 뭐 거의 다들 예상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죠. 말도 안 되는 보도라고 보긴 하지만 동반 사태.
네, 언론 자가 발전이죠. 지금 추미애 장관이 아니라면 도대체 어떻게 법무부 장관의 지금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 강단이 없이는 어떻게 지금 이제 검찰 개혁이라는 걸 완수할 수 있을까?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면서 할 수 있는 검찰총장감은 상당히 여럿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께서는 모든 거를 절차적 민주주의에 의해서 하실 거기 때문에 그, 그 부분을 믿고 있습니다.
지금 사보임을 해서 이제 최강욱 대표는 법사위로 가지 않습니까?
네. 이미 가셨죠.
그리고 예, 국토위로 보임을 하시고요.
네. 저도 보임이 됐습니다만 아직은 출석을 못하고 있죠.
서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수처법 개정 아닙니까, 지금. 열린민주당이 비록 한 석밖에 안 되지만 야당으로서의 존재가 굉장히 큽니다. 만약 안건 조정 심의 그렇게 되면 이제 석 달이 더 걸리는데 거기 갔을 때 야당으로서 열린민주당의 한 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시도 비울 수 없다.
자, 삼, 사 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소수정당, 오늘은 열린민주당 시간입니다. 김진애 원내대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게 못 나오시고 어떻게 전화로?
전화로 그거는 지금 자가격리 중이고요.
아, 자가격리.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끝나는데, 어, 아주 슬기로운 자가격리 생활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예.
하루에 한 번은, <laughs> 하루에 한 번은 옥상에 올라가서 비타민 D도 생성도 하고요.
자가격리는,
열심히 면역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예, 강압성 하시는군요.
네.
그 밀접 접촉이 있었습니까?
어, 지난주 월요일 날 저, 저희 포럼에서 토론회를 했는데, 토론회 자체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후에 패널들하고 이제 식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같이 식사한 우원식 위원, 심상정 위원, 저 세 사람이 밀접 접촉자로 분류가 됐고요.
예. 아,
근데 이제 좀 확, 저, 검, 검진해가지고 다 음성은 받았는데, 그래도 이 주일 동안 법적으로 자가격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밀접 접촉자는 음성 나와도 이 주간 자가격리니까 같이 쉬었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자, 할 수 없습니다. 전화는 <laughs> 대신 그래서 짧은데 전화 연결이라도 됐으니까 현안들이 많은데 우선 그 윤 총장 직무 배제 효력 정지 결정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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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행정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뭐 행정법원에서는 이제 내용보다는 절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예.
그 부분에서 뭐, 그러니까 많은 변호사들 또 법조인들이 아마 이거는 인용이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예상은 그렇게들 했죠.
그래서 그렇게 나, 예상이 됐고 또 하나가 이제 법무부의 감찰위원회 징계권도 있는데 이 부분은 또 내부의 구성원들의 성향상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게 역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거와 관계없이 아, 법무부에서는 징계위원회를 별도로 열어서 앞으로의 향후 추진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징계위가 연기된 이유는 뭐라고 이해하고 계십니까? 금요일로 연기됐는데.
어, 일단은, 네, 일단은 지금 이제 그 징계 조, 저, 왜 회부된, 징계위에 회부된 이제 총장 자신이 이제 이거를, 어, 저 연기 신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차관이 사의를 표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장, 추미애 장관이 직접 징계 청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안에 들어가질 못하거든요, 징계위에.
예.
그러니까 대신에 차관이 아마 위원장을 해야 될 텐데 여기에서 공석이 돼서 아마 이 부분에 저 아마 저 충원이 되지 않을까, 뭐 곧 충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차관이, 예.
지난번에 네, 지난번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국감에 나오고 난, 났을 때 그때 라임 사건이 굉장히 문제가 됐어요.
예.
그때 이제 남부지검장이 바로 관뒀거든요.
음.
어, 바로 다음 날인가 관뒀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도 굉장히 이게 뭐, 어, 항명이다 운운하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바로 저 충원을 했거든요. 인사 조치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이번에 차관 인사가 되면 검찰 출신은 좀 아닌 사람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차관은 대통령 임명권자인데, 그리고 이제 이게 정무직이 아니어서 정치인, 그러니까 그 짧은 기간 금요일까지 가능할 거냐, 그리고 뭐 정치인이 될 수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아니, 이거는 정치인이 꼭 된다고 볼 수는 없고요. 인사위원회를 거, 저, 저희가 국회에서 검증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건 임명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빠른 조치가 있지 않을까. 또 그렇게 기대를 해야 되고요. 어, 저는 뭐 준비가 돼 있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을 좀 합니다.
음, 이게 갑자기 벌어진 일이 아니라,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차관이 어저께 사의를 표명을 했지만 지난 며칠 동안 상당히 여러 가지 내부 진통이 있는 거로 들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준비를 해놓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언론에 보도된 거는 뭐 어제지만 그 전에 이미 이야기가 오갔을 테니까 준비하고 있었을 것이다.
지난 화요일 날 이후로 여러 진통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검찰 출신의 한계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검찰 조직 내에 동료들도 어, 요구했겠죠. 예. 같은 검찰로서 어떻게
글쎄요. 뭐 그, 그 얘기들이 있죠. 뭐, 그, 저기, 차관은 짧지만, 어, 검사로서 앞으로 변호사로서 활동은 훨씬 길 테니까 그런 압력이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고충은 있었을 거라고 보고, 근데 어, 빠른 시간 내에 새로운 차관이 임명될 것으로 예상하신다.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뭐 저는 모르는 듣고 계시는 이야기도 있습니까 혹시?
물론 있죠. 말을 안 하죠. <laughs>
어, 그 누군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빠른 시간 내에 임명돼서 징계위가 금요일 날 열릴 것이고, 그러면 징계위의 징계 수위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다 같이 얘기하죠. 중징계 이상이 될 거라는 건 뭐 거의 다들 예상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이제 면직이 될지 해임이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후폭풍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뭐 지금 사실 징계위에 임하시는 위원들의 입장은 사실 후폭풍이나 이런 거 정치적인 역량이나 이런 거 다 고려하지 않고 순전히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느냐, 과연 이런 검찰총장을 그대로 두어야 되느냐, 이미 정치 검사한 총장, 그리고 저 본인이 뭐 차기 대선 후보로 거론이 돼도 전혀 어 여기서 거부 의사도 나타내지 않는 이런 검찰총장을 놔두고 이런 정치적인 중립성을 기대할 수 없는 총장을 내버려 두면서 이걸 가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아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으로 말도 안 되는 보도라고 보긴 하지만 의원님의 견해도 궁금해서 여쭤보는데 최근에 이제 언론들이 동반 사태, 그러니까 윤 총장, 어, 추 장관 동시 사태에 대한 기사들을 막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언론 자가 발전이죠. 네.
잠깐만요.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거, 이거 아마 최근에 언론들이 워낙 좀 부정적인 의견들을 많이 냈기 때문에 아마 그, 그거에 따라서 어, 여론을 조성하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렇게만 여쭙고 싶어요.
예.
국민들께 여쭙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 지금 추미애 장관이 아니라면 도대체 어떻게 법무부 장관의 지금 역할을 할 수, 할 수 있을까? 어, 지금 이미 그건, 저, 저, 죄송합니다. 저, 우리 조국 장관을 그렇게 저, 날려버렸고, 겨우 지금 추미애 장관이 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강단이 없이는 어떻게 지금 이제 검찰 개혁이라는 걸 완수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검찰총장은, 뭐 검찰총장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면서 할 수 있는 검찰총장감은 상당히 여럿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동반 사태는 사실 뭐 대통령의 스타일도 아니죠. 대통령이 현직 장관 앞에 앉혀놓고 뭐 관둘 생각 없냐 물어보는 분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기사라고 봅니다. 저도. 예.
대통령께서는 모든 거를 절차적 민주주의에 의해서 하실 거기 때문에 어, 그, 그 부분을 믿고 있습니다. 네.
자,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거의 마지막 고비 아닙니까?
예.
저는 뭐 구부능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에서 중요성을 판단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 열린민주당 사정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예.
네.
어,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화는 저희가 좀 짧거든요. 근데 이건 꼭
네. 네, 다음 주에는, 다, 다음번에 나갈 때는 꼭 나가겠습니다. 좀 길게 할 수 있게.
다음번에는 나와주십시오. 저희.
<laughs> 네네.
자, 어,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대표 그리고 원내대표 두 분 다 이제 관련된 사안이라 그리고 언론 보도가 꽤 있어서 여쭤보는 건데 지금 사보임을 해서 이제 최강욱 대표는 법사위로 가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이미 가셨죠.
그리고 예, 어, 국토위로 보임을 하시고요.
네. 저도 보임이 됐습니다만 아직은 출석을 못하고 있죠.
서로 그렇게 바꿨는데 지금 국민의힘 보면 야당에서는 이게 어, 최강욱 의원이 피고인 현재 신분인데 법사위를 간다는 것은 이해충돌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거기에 뭐 이미 패스트트랙으로 걸려있는 분들이 여야 할 것 없이 여섯 명 정도가 되고요.
아, 피고인은 그쪽에도 많죠, 참.
그다음, 그다음에 조수진 의원, 국힘당의 조수진 의원이 또 선거법 위반으로 해서 그건 아마 허위 재산 신고에 관련된 거로 알고 있는데 뭐 이미 피의자 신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기 뭐 얘기할 이해충돌이라고 얘기할 건 없고요. 뭐 가장 저기 한 거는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는 여상규 위원장도 바로 그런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혀 뭐 문제될 게 없다고 보고요. 어, 이번에 사보임 한 거는 사실 이걸 추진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이제 국감이 끝나자마자 추진했는데 국감 중에 시월 십오일 날 우리 최강욱 대표가 다시 한번 또 기소가 됐거든요. 선거법 위반으로.
예.
그것도 인턴증명서 발급한 게 사실에 근거했다라는 거를 유튜브에서 했다라는 걸 이것도 국힘당이 어, 고발을 했고 이거를 이제 검찰이 어, 마지막 순간에 이거를 이제 고소, 저, 기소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부당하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이거는 빨리 추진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마침 지금 이제 제가 자가격리 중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영상 출석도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걸 알아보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이걸 추진을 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자가격리된 게 또, 또 하나의 신의 한 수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laughs> 그런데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지금 시점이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수처법 개정 아닙니까, 지금?
네.
그런데 여기에서 열린민주당이 비록 한 석밖에 안 되지만 야당으로서의 이 존재가 굉장히 큽니다. 만약 아, 아직 얘기가 뭐 별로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게 이제 어 이거를 저 안건 조정 심의로 넘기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석 달이 더 걸리는데 어 거기 갔을 때 야당으로서 열린민주당이 한 석에 꼭 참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시도 비울 수 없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좀 강력히 제가 뭐 얘기를 드렸고요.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국회의장님께서 어 그렇게 결단을 내려주셨습니다. 이거, 이거는 코로나 자가격리 때문이라고 다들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열린민주당 김진애 원내대표였습니다.